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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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지로르다 고비 몽골 바로 이 아라레 아스트라한 카자흐스탄 제스카즈간 크지로르다 우즈베키스탄 바로 바로 몽골 고비 에르테네 나라는 흐른다.
우와, 잘 불렀다.
아프리카.
어, 아프리카.
남아프리카 바로 바로 남수단 중앙 아프리카 공화국. 엄마, 이 이름은 진짜 길다.
어디인데? 불러줘봐.
어디가?
콩고민주공화국.
콩고민주공화국.
콩고민주고 아까 성현이가 노래 불러줬잖아.
응.
콩고민주공화국.
탄자니아 브라자빌 나미비아 나미브 남아프리카 요 아니 오카방고 나미비아 앙골라 콩고민주공화국 모잠비크 아프리카 수단 둔클라 차드 에너지 여 나라는 흐른다.
우와.
하사라 아드라르 알제리 모지크 리비아 이집트 리비아 사막 나레두 빌마 사막 사라 체크 사막 틴도우프 모리타니아 이집트 아시우트 아트바라 돈클라 나라는 흐른다.
와우.
아빠 이거 지금 숫자 나오는 걸로 해줘.
숫자 나오는 걸로?
어, 위에 빨간색 숫자.
어디지? 어디 어디?
이거 지금 유튜브에 올리려고 하거든.
아, 그래?
응.
그럼 올리면?
이거 친구들이 다 볼 수 있게. 나라 이름 다 알 수 있게. 아빠 지금 이거 다 올릴 거지?
그래, 올려줄게.
여기가 이제 끝이야.
음.
자, 이제 진짜 나갈게요. 저 따라.